골 안 했으면 어쩔 수 없다.
<laughs> 파이팅! 마지막, 마지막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디가?
와, <laughs> 앉아 있으세요.
벌써. 나도 물 좀 마시.
아! 하나! 하나, 하나.
14초.
아으. 안 돼, 안 돼.
1점 차, 1점 차.
천천히, 천천히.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만하세요. <laughs>
나이스.
아으. 아쉬워. 뭐야, 설마. 안 돼. 안 돼.
와, 진영. 왔다!
오. 하나, 하나. 천천히.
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
1점 이기고 있어요. 할 수 있다. 아유, 아유, 아유. 놀래라. 안 돼.
가자, 가자, 가자. 쓰리다.
오! 재현이 형님. <laughs> 재현이 형. 아이, 서러워서. 하나, 하나.
아이고.
아이, 아이, 아이. 좋아요, 좋아요. 아들 나이스.
왔다.
이야! <laughs> 왔다, 왔다.
돌아왔어!
분위기 좋아졌어.
자꾸 김신에 발동하지 말란 말이야.
<laughs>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어이, 좋아.
Good mark, good mark.
어이.
왔다, 왔다. 분위기 좋아. Good shot.
좋았다.
됐다, 됐다.
3점 체크만 해, 3점만.
아니, 4점 차, 4점 차.
Good play, good play.
안 뺏으면.
됐다, 됐다, 됐다.
아유, 까비.
14초.
지훈아 3점 막아. 야, 있다.
으.
야, 있다니까, 이씨.
할만함, 할만해. 안 돼. 오, <laughs> 오.
자가 막 힘들다, 아가.
지렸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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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
와,
딥 쓰리! 됐어, 됐어. 하나 더, 하나 더.
왔다.
왔어! 야하! 할만해요. <laughs> 그래, 뭐해.
아.
오! 시계, 시계, 시계. 타임, 타임.
잠깐, 잠깐. Stop, stop, stop. 형, 시계 빼고 해, 시계. 지훈아, 괜찮아?
타임, 타임. 깔깔.
건강 챙겨.
합시다.
잠깐만, 잠깐만. 자, 됐다.
14초 할게요.
오! 됐다! 안 나갔어요. 아, 까비.
좋았다, 좋았다.
잘했는데. 어! Good 수비, good 수비.
Black ball, black ball, black ball. 파울.
정면으로 이래 들어오니까 내 군기가
<laughs>
<laughs> 쓰리만 막아, 쓰리만. 2점 줘, 차라리, 그냥.
아우, 박스 아웃, 박스 아웃. 와. 우. 정확하시네.
동점, 동점.
하나, 하나. 밀어. <laughs>
공고히.
동점, 동점. 괜찮아요.
게임 시간 흘릴게요.
오.
어이.
할만해, 할만해. 같이 가자.
Two shot.
One shot, one shot.
뭐 해야 돼?
자유투 2개 할래요, 2개.
넣어주세요. 까비, 까비, 까비.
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
남은 시간 1분 1점 차.
어?
아, 바로, 바로.
아, 잘했는데.
보시, 보시, 보시. 맞다. 잘했다. 구파울이다, 이거.
잘 끊었어, 잘 끊었어. 3. 오호! 아, 아쉽다. 1분, 1분.
저 팀 분위기 안 좋아, 분위기 안 좋아.
블랙 분위기 안 좋아요.
개오지네, 진짜, 이씨.
<laughs> 왔어!
오! 왔다!
어! 해줘! 와! <laughs> 쇼츠다, 쇼츠.
4점 차, 4점 차. 아, 시간 있다, 시간 있다.
오, 설마. 와, 놀래라. 굴리바, 굴리바. 좋아, 좋아.
와, 대충!
제 빨라, 제 빨라. 이야! <laughs>
요.
오, 이야, 이야, 이야. 분위기 안 좋아요. 가자. 마무리, 마무리. 아! <laughs> 원샷.